안녕하십니까, 웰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자, 레프트 바디하고 라이트 바디 훅, 왼쪽 오른쪽 콤비네이션 샌드백에다 대고 훈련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는데 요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샌드백 딱 붙어가 일단 한 보시면은 싹 붙어가지고 왼쪽부터 보시면 쓱 빼서 양배 양훅, 다시 한 번 더 쓱 빼서 양배 양훅. 요거 굉장히 효과적이죠. 오른쪽 빼서 양배 양훅, 쓱 쓱 오른쪽 빼서 양배 양훅, 왼쪽 쓱 빼서 양배 양훅. 요거 안에는 보시다시피 바디, 라이트 바디, 레프트 바디, 라이트 훅, 레프트 훅 다 들어가 있죠. 어퍼만 빼고 굉장히 효과적이고 또 연타 기술 붙었을 때, 연타했을 때도 굉장히 좋고 공격적으로 또 체력적으로도 붙어가지고 뭐 마지막 30초라든지 예비음 울릴 때 쓱 빼서 빵빵빵빵 쓱 빼서 온다 빵빵빵빵 쑥 빵빵빵빵 이런 거. 자세는 낮추면 낮출수록 좋습니다. 잘 안된다 그러면 하나씩 쓱 쓱 하나씩 해보고, 좀 된다 그러면 쓱 빼서 양배 양훅, 쓱 빼서 양배 양훅, 반대도 쓱 빼서 양배 양훅. 잘 안되면 하나씩 해보셔도 돼요. 라이트 훅, 훅 주고 빼서 바디, 빼주고 훅 주고, 왼손도 훅 주고 빼주고 빼주고 훅 주고. 좀 되면은 쓱 빼서 양배 양훅. 배 때릴 때는 낮추면 낮출수록 좋고 체중을 완벽하게 옮기면 옮길수록 좋습니다. 파워가 살아요. 쓱 빼서 양배 양훅, 반대 쓱 빼서 양배 양훅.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ducking 이름 섞어가는 게 있으니까 우선은 쓱 빼서 양배 양훅, 오른쪽 또 쓱 빼서 양배 양훅. 아주 효과적이고 바디 후 좌우 또 마지막 대시 타임에서 요거 쓱 빼서 많이 해주면 체력적으로 굉장히 연습이 많이 됩니다. 쓱 빼서 오른쪽은 양배 양후. 잘 안되면 하나씩 쓱 바디 쓱 바디, 라이트도 쓱 바디 쓱 바디 하나씩 해보시고 되면은 양배 양후 빼서 양배 양후. 굉장히 효과적인 콤비네이션 샌드백 훈련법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함께 만들어 가시죠.